안녕하세요. 오늘은 공근면의 산자락에 위치한 조망이 아주 좋은 그런 전원주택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사무실 브리핑을 통해서 매물의 내용을 확인하시고 현장에서 브리핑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매물 번호는 칠천십 번입니다. 칠천십 번. 그리고 토지의 총 면적은 백구십 평이 약간 안됩니다. 그리고 이제 전부 대지로 되어 있고요. 건물의 방향은 정남향 되겠습니다. 그리고 건물 구조는 일반 철골 구조로 되어 있고요. 준공연도가 십팔 년 십이월이기 때문에 일 년이 채 되지 않습니다. 건물 평수는 삼십 평이 약간 안 되고요. 건물 내부를 보면 이제 방이 세 개인데 황토방이 하나 있습니다. 황토방. 그리고 이제 화장실이 두 개 있고요. 다용도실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집 앞에 이제 바로 포장도로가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교통은 횡성 아이씨에서 중앙고속도로 횡성 아이씨에서 이십 분 거리입니다. 이십 분 거리. 식수는 상수도를 사용하고 계시고, 난방은 기름 보일러입니다. 기름 보일러. 그리고 이제 편의시설은 공근면 소재지가 약 한 십 분 걸려요. 십 분 걸리고 이제 횡성읍이 이십 분 거리입니다. 그래서 이쪽에 편의시설을 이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가격은 이억 삼천입니다. 가격은 이억 삼천. 오늘 매물의 특징은 그 만대산이 보이는 산자락에 위치한, 어, 시원한 조망이 펼쳐지는 그런 전원주택 되겠습니다. 그러면 사무실 브리핑을 마치고 현장에서 브리핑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공근면에 위치한 신축 전원주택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모습이 본 매물의, 어, 전면 모습이 되겠습니다. 요렇게 한번 보시고요. 뒤쪽에도 이렇게, 어, 산자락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이 부근에서 한 바퀴 둘러보고 건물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여기는 지금, 어, 고도가 좀 있는 곳이라서 조망이 좋아요. 그래서, 어, 트인 전망을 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 건물의 현관 기준 좌측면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이쪽이 이제, 어, 나무 펜스를 이렇게 해 놓으셨고요. 그리고 이쪽이 이제 현관 쪽 데크를 널찍하게 해 놓으셨습니다. 이쪽 이 문이 이제 황토방이 있는 출입문이고요. 별도로 현관 통하지 않고 출입할 수 있는 곳입니다. 이쪽이 이제 건물의 좌측 측면 모습이고요. 이렇게 이쪽에는 이제 황토방에 어, 불을 뗄 수 있는 아궁이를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여기 이제 어닝 같은 거 하나 쳐놓으면 좋겠죠? 여기 수도, 그리고 경계는 이 석축을 기준으로 다른 단지와 구분을 하겠습니다. 이쪽이 이제 건물의 뒷면 모습입니다. 후면 황토방에 불을 때는 이제 연기가 나온 연통이 있고요. 파쇄석을 일단 쭉 깔아 놓으셨는데 잡풀 제거용, 나중에 데크를 깔으셔도 되겠어요. 이쪽이 지금 보일러실입니다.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기름 보일러실을 갖추어 놨습니다. 자, 이렇게 건물 후면 쪽 보고 계시고요. 이렇게. 자, 이쪽이 이제 거실 쪽에서 뒤쪽으로, 뒤뜰로 출입하는 곳인데, 이곳에 이제 데크 같은 걸 깔아서 계단 어, 모양을 만들면 되겠어요. 이쪽 이제 뭐 건물의 전, 전면에서 볼 때 이제 우측면, 우측면 되겠습니다. 자, 우측면, 건물의 우측면 계단 통해서 이제 현관 쪽 데크로 올라가는 데크가 널찍합니다. 다시 봐도. 그리고 아직 조성은 다 안 해놨는데 여기 마사토 깔려있는 이 부분, 이 부분들 일부는 텃밭으로 쓰시고 일부는 정원으로 가꾸셔도 되겠어요. 유실수도 심으시고, 이쪽 건물의 우측 모서리쯤에서 뒤쪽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주변에는 아기자기한 전원주택들이 두어 개, 세 채 정도 보이는군요. 이렇게 지어져 있고 살고 계십니다. 자, 그러면 제가 건물 현관 쪽 데크 중앙 계단을 통해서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실내 들어가기 전에 이렇게 좀 보시고요. 이쪽이 황토방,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어, 작은 방 쪽 창호, 이쪽이 거실 쪽 창호 되겠습니다. 저 끝에 창호가 안방, 안방 쪽 창호이겠죠? 요렇게. 자, 그러면 건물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곳이 이제 현관문입니다. 여기 이제 신발 수납장이 깨끗한 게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 한번 보시죠. 신축 건물이라 벽지도 깔끔합니다. 자, 여기 이제 현관 사면동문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아유, 널찍합니다. 제가 지금 현관 들어와서 어, 여기 현관으로 들어와서 건물의 방 구조를 한번 위치를 살펴보겠습니다. 이쪽이 이제 어, 들어오는 현관문 기준 우측에 있는 방이 있고요. 그리고 이 복도 같은 곳을 통해서 저쪽 황토방으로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문이 하나 있는 곳이 거실에 있는 욕실 겸 화장실, 그리고 이쪽은 이제 주방입니다. 주방. 그리고 저기 열려있는 문 저쪽이 다용도실 되겠고요. 이쪽이 이제 안방입니다. 안방. 자, 그리고 이쪽이 이제 거실에서 밖을 조망하는 큰 창호, 이외에도 창문이 나 있고요. 자, 그러면 작은 방, 거실의 우측면에 있는 작은 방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좁지 않습니다. 네. 이렇게 바닥도 한번 살펴보시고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작은 방에서도 현관 쪽 전망 조망할 수 있는 창호가 있고요. 자, 이제 저는 동선이 어, 황토방부터 가는 게 맞겠네요. 이쪽 복도 같은 곳을 통로를 지나서 이곳이 이제 황토방 되겠습니다. 네. 야, 들어왔습니다. 제가 지금 이 출입문을 통해서 들어왔고 전부 편백으로 도배를 하셨습니다. 온 사방에 편백으로 이렇게 바닥도 한번 보시고요. 네. 마치 찜질방에 온 것 같죠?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쪽이 이제 황토방 쪽에서 전방 조망하는 창호이고요. 별도의 밖에서 황토방으로 들어오는 출입문을 이렇게 해 두셔서 어, 편하게 밖에 왔다 갔다 할 수 있겠어요. 자, 그러면 다시 이 복도 같은 곳을 지나서 이쪽이 네, 거실에 있는 욕실 겸 화장실입니다. 큽니다. 이 안쪽에 이렇게. 저쪽에는 부스를 만들어야 될 것 같죠? 수납장도 있고요. 그리고 이쪽이 거실입니다. 네. 상부, 하부에 화이트톤의 그릇 수납장을 놓으셨고, 인덕션 삼 구짜리를 준비해 두셨네요. 그리고 개수대, 부엌에 있는 창호 되겠습니다. 이렇게. 자, 이쪽은 다용도실이에요. 다용도실입니다. 이쪽 출입문 통해서 건물 뒤뜰로 나가게 돼 있고요. 이제 이쪽이 바로 옆에 있는 이쪽이 안방 되겠습니다. 안방 이렇게 쭉 한번 둘러보고요. 바닥도 살펴보겠습니다. 이렇게 널찍하죠? 네. 이쪽이 이제 현관 쪽에서 밖을 조망하는 그쪽을 어, 바라볼 수 있는 창호가 되겠고요. 안방에 있는 별도의 욕실 겸 화장실입니다. 네. 자, 그럼 거실 한 바퀴 아, 좀 더 살펴보고요. 이렇게. 그리고 밖에 나가서 어, 제가 앞에서 말씀드린 이 집의 고도가 좀 있어요. 그래서 어, 조망이 아주 좋습니다. 만대산이 어, 바라다 보이는 그런 조망을 보면서 오늘 매물 소개를 마칠까 합니다. 자, 건물의 현관 앞쯤에서 어, 전방을 한 번 더 조망하면서 보시죠. 제가 줌인을 조금만 해보겠습니다. 이 정도 훤합니다. 예. 지금 오늘 날이 좀 흐려가지고 어, 아주 선명하게는 안 보이는데 만대산이 저쪽에 어, 보입니다. 자, 이렇게 이렇게. 네. 네, 오늘 저는 어, 공근면에 있는 깨끗한 신축 전원주택 어, 소개해 드렸고요. 다음 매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